오늘도 안녕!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번에 새로 산 화장품들로 쫙 화장을 할 겁니다. 요새 인기 있는 그런 제품들 유튜브를 찍어서 보여드려야 한다는 그런 사명감이 있다! 라는 명분을 삼아서 구매를 많이 해왔으니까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먼저 너무 붉은 부위에 corrector를 해줬고 렌즈를 끼고 왔습니다. 창백한 이 입술을 위해 너무 유명한 이 사과밤 궁금했거든요. 유튜브를 찍기 위해 라는 이유를 대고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 진짜 유명하잖아요. 아시죠? 진짜 좀 맑게 붉은 느낌? 사과처럼. 제 인스타 피드에 광고로 엄청 뜨고 유튜버분들이 후기를 남기시길래 너무 궁금했어요. 쌩얼에 발라도 예쁜 걸로 유명하지 않나요? 이 글로우함 보여요? 살짝 손으로 문댔는데 이렇게 나와요. 너무 기대되는데. 진짜 너무 예뻐요. 이 글로우함 진짜 제가 너무 사랑하는 거 아시죠? 쌩얼에 갑자기 나와 이런 전화 받으면 가지고 쌩얼이죠. 좋다. 마음에 든다. 사과밤이 제일 유명해서 산 건데 다른 것도 궁금해지긴 하네요. 제가 지금 피부가 굉장히 초췌하잖아요? 왜 피부를 안 하고 왔느냐. 르르르. 너무 유명한 나경쌤 브러쉬를 사용해보기 위해 왔습니다. 이 뉴진스 담당 메이크업쌤, 이 공동 개발하신 브러쉬가 너무 궁금한 마음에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. 솔직히 저는 스파츌라를 되게 잘 써요. 되게 얇고 예쁜 피부 표현이 잘 되고 있거든요. 수부지여서 조금만 두껍게 쌓아도 시간이 지나면 들뜨는. 그리고 스파츌라가 관리하기 너무 좋잖아요. 그냥 알코올삽 이런 거 사가지고 그 전후로 닦기만 하면 되니까. 살짝 고민을 했는데 이동하기 편한 똑딱이를 달아주신 걸 보고 저 괜찮겠는데? 우선 구성은 파운데이션 브러쉬와 하이라이터로도 쓸 수 있고 뭐 파우더를 해도 되고 이것저것 용도가 많더라고요. 이 팔레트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무진장 부드러워요. 경험이 많이 없어서 이 장점을 살려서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부드러워. 제가 오늘 약속이 있긴 한데 사람이 도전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. 파운데이션은 역시 제 사랑. 걸렸다. 아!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여기 색깔이 조금 다른 부분에 묻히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런 부분에. 극극극극 초보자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인가. 절대로 얇게. 우선 반만 해볼게요. 어때요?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반대쪽도 해볼게요. 절대로 연필 살짝 쥐듯이.
코 부분은 제가 스킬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이렇게. 확실히 코 같은 부분은 스킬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 좀 잘하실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하니까 좀 괜찮아지는 느낌? 어때요? 광이 되게 예쁘다. 좀 세미매트 제형이거든요, HERA 파운데이션이. 그런데도 불구하고 되게 광이 괜찮은 것 같은데요? 광이 되게 예쁜데? 이거는 제가 오늘 나가서 활동하면서 밀착력이 잘 됐는지 수부지여가지고 또 이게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겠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부분 커버는 빼먹을 수 없죠. 이 부분 괄사 마사지를 잘못한 이후로 여기 밑부분이 난리가 난 게 계속해서 그러거든요. 많이 나아지긴 했는데 주기적으로 가서 압출을 받고 있어요. 그래도 많이 좋아졌다. 이즈앤트리 제가 제품을 소개해드렸었잖아요. 진짜 효과가 좋았어요. 여기 붉은기가 굉장히 많이 완화가 된 너무 눈에 띄게 보여서 정말 잘 사용했습니다. 지금도 쓰고 있어요. 눈썹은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시킨 espoir. 굉장히 궁금했던 제품인데 이미 사용을 해봤거든요. 좋아요. <laughs> 위는 살려주고 뒤로 갈수록 아래로 향하게. 눈썹모가 저처럼 좀 진하고 수치 있는 사람들은 눈썹을 잘못 그리면 좀 부담스럽잖아요. 이게 하도 좋다고 하길래 혹시 하는 마음에 시켰는데 좋아요. 역시나 손에 힘을 빼고 연필 지듯이 살살살. 저는 그냥 진짜 내가 부족한 부위에만 살살 이런 느낌? 이 상태에서 일본 가서 썼던 이 브로우를 해줄게요. 덜어내지 않아도 진짜 적당한 그 양이 나와가지고 정말 좋아요. 이거 색깔별로 사올 걸 그랬어. 이거를 윈터님 커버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하려고 구매를 한 건데 마침 이게 신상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거를 싸주겠습니다. 이 아이를 먼저 깔아줄게요. 밑에 부분도 같이 좀 넓게 깔아줍니다. 한쪽 안 한쪽. 조금 더 어두운 이 색깔을 굴려서 안쪽으로 숨어지게 삼각존 부분까지 이어서 연결해줄게요. 이 어두운 색을 여기로 확장시켜줍니다.
이렇게 살짝 쉬머한 펄이 있는 요거를 손가락에 붙여서 눈두덩이 가운데 부분에만 해줄게요. 애교살 부분은 아예 채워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 색깔. 보라색을 살짝 포인트. 점막은 제가 항상 사용하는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뭐 번지거나 이런 부분이 없어가지고 너무 좋아요. 오늘은 아이라인도 이 아이를 사용해볼까요? 애교살 부분에 정말 써보고 싶어서 샀던 게 있었는데 까먹고 있었다. 이걸로 다시 써볼게요. 아, 컨실러가 있네요? 다홍빛일 수 있는 색으로 샀는데 다시 여기 좀 밝히고. 오, 엄청나네. 이것도 좋은데요? <laughs> 이렇게 밝히고 오호라, 오호라. 저는 색을 잘못 샀습니다. 예쁘거든요? 예쁜데 근데 저한테 너무 웜해요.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조금 더 쿨한 느낌이 있는 색깔로 고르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되게 표현이 딱 보이죠? 우선 똑같이 해주고 위에 살짝 섀도우로 메꿔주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뭔가 봄 웜 라이트 분들 굉장히 예쁘게 사용할 것 같은 느낌? 다른 부분을 웜한 느낌으로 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저한텐 좀 너무 웜해요. 근데 예쁩니다. 다시 섀도우로 붉은기를 살짝 더 추가해줄게요. 편안해졌습니다. 96 good. 언더에 얹은 부분과 살짝 어두운 색으로 그림자를 이렇게 눈에 좀 더 가깝게 음영을 주고 오늘도 역시나 한번 끊어줄게요. 이렇게. 그리고 밑에도. 짜란! 속눈썹까지 붙여주고 왔습니다. 볼터치를 해줄 건데 볼터치도 새 제품을 사왔거든요. 근데 이거 살짝 웜하지 않을까 걱정이. 이거는 제가 안 그래도 잘 쓰고 있는 피부 이 볼터치가 작은 용량으로 이렇게 귀엽게 나왔더라고요. 이게 확실히 예쁘긴 한데 이렇게 작은 용량으로 써볼 수 있으니까 이게 참 좋네요.
여러분 이거 조심하세요. 갑자기 한 번에 확 나올 수 있음 주의. 느낌 왔습니다. 극호. 극극극호. 자연스럽게 생기를 얹어주는 느낌? 오브라 오브라. 좋은데 듬뿍 해줘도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? 저는 많이 짰으니까 이렇게 듬뿍 하는 것 같긴 한데 아까워서. 웜한 느낌이 묘하게 있거든요, 이게? 뮤트분들이 잘 쓰실 것 같은데요? 코 밑에도 해주고 밑에도. 여기서 이제 입술을 발라줄게요. 입술도 제가 까무러치게 예쁜 거로 신상을 갖고 왔거든요. 찌르릉. 어떻게 보면 제일 궁금했던? 제가 글로우쟁이로서 포기할 수 없었던. 이건 아닙니다, 여러분. 이런 느낌. 두 개 다 쓰고 싶은데 어떡하지? 그럼 얘를 바탕으로 좀 발라주고. 아, 예쁘다. 립 펜슬, 립 펜슬. 너무 예쁘다. 얇게 한 겹 바르면 부담스럽지 않은 무드 있는 입술? 근데 저는 이것도 써보고 싶기 때문에 안쪽에 이거를. 어떡해요? 아, 뭔 느낌이지? 되게 진하지 않은 맑게 표현된다. 이게 딱 맞는 것 같아요. 맑게 예쁘게 색감이 짱하게 나오는. 헉, 예뻐. 아, 이거 다른 색깔도 또 궁금해지기 시작합니다. 안 그래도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이거 두 개 사면 요 실버 파우치 주신다 해가지고 <laughs> 두 개를 한 방에 샀거든요. 탁월한 선택이었다. 이건 좀 엄청 자신 있게 사세요. 이런 느낌. 헉, 너무 예뻐. 진짜 예쁘다. 이거 제 최애 립이 될 것 같아요. 이걸 볼터치해도 예쁘겠다. 아무튼 사랑합니다. 정말 사랑하는 하이라이터를 해줄게요. 이것도 이번에 처음 쓰는 겁니다. 나경쌤 브러쉬를 이용해서 합니다. 보이세요? 저는 여기 눈두덩이 하는 것도 좋아하거든요. 콧잔등은 손가락으로. 너무 예뻐요. 요거를 눈 앞머리에 포인트 줘도 예쁠 것 같아요. 역시 예쁘다. 헐. 이렇게 요번에 새로 산 화장품들을 이용해서 메이크업이 완료되었습니다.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예쁘고 거의 100% 마음에 들게 화장이 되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!